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그가 우리 죄를 없애려고 나타나신 것을 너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도 못하였고 그를 알지도 못하였느니라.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의를 행하는 자는 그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롭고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함이요 그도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났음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나나니 무릇 의를 행하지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승리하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3일 동안은 우리들이 성탄에 관한 말씀을 묵상을 합니다. 여러분, 성탄이 어떤 의미일까요? 이 성탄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너무도 사랑하셔서 아기 예수를 이 땅에 보내신 그런 사건이죠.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담고 있는 너무도 귀한 이 사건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 요한일서 말씀을 보면 사도 요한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셨는데 이 사랑으로 자녀된 우리들이 오늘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이 말씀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거든요. 오늘 말씀 우리 함께 보면서 이 성탄의 기간 우리들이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 어떻게 보내야 할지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사도 요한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는 소망의 삶을 살아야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말씀 2절과 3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여러분, 여기 보면 사도 요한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우리 자녀에게는 두 가지 모습이 지금 함께 있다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입고 있는 우리에게는 지금의 모습이 있고 아직의 모습, 이 두 가지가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여러분 당연히 지금 우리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는 아직 다 이루어지지 않은 모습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우리들의 모습은 어떤 것인가? 계속해서 사도 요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우리에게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모습, 어떤 모습이냐면 우리가 믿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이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모습이 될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그와 같은 형상에 아직은 이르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예수가 언젠가 나타나시면 우리 또한 그와 같은 모습으로 변화될 것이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 요한이 그러면 정말 우리가 예수님과 같은 그 모습으로 변하는 것 똑같아지는 건가? 뭐 이런 거를 정확하게 얘기하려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오늘 우리에게 오늘 우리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데 아직도 우리에게는 연약함이 있잖아요. 아직도 우리에게는 부족함이 있습니다. 한계가 있습니다. 아직도 벗지 못한 이 옛사람의 모습들이 우리에게 있잖아요. 그런데 그 모든 것들 아직의 모습이지만, 그렇지만 장래에 다 우리 주님과 같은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우리들이 변화될 것이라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그러니까 오늘 그 장래를 바라보며 소망을 가지고 살라는 겁니다. 오늘 내가 이렇게 참 연약하지만, 하나님의 자녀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부족하지만, 이렇게 옛사람의 모습을 벗지 못하고 있지만, 그렇지만 장래에 우리 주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모습으로 우리를 변화시키실 것이다. 이것을 오늘 소망을 가지고 바라보며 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성탄절, 바로 이와 같은 소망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직도 내게 있는 이 부족함, 연약함, 이 모든 것들 다 그대로 계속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언젠가 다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주님과 함께 변화될 것이라는 이 소망을 가지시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어두운 세상에 연약하고 부족한 내게 오신 이 아기 예수의 이 성탄의 사건을 그래서 온전히 누리며 이 성탄을 보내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사도 요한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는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된다고 오늘 말씀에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7절부터 9절을 볼게요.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의를 행하는 자는 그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롭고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함이요 그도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났음이라. 사도 요한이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에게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고 지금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9절 말씀을 보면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께로부터 난 사람들이죠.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죄를 지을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이다, 이렇게 선언을 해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을 해보면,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이 현실 속에서 죄를 짓잖아요. 연약하게 삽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는 모습들이 있어요. 왜 그런 일이 생길까? 사도 요한은 왜 그러냐면 그것은 바로 우리들이 마귀의 유혹을 받기 때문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마귀가 죄를 지을 수 없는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을 미혹해서, 유혹해서 죄를 짓게 하고 불법을 저지르게 한다는 겁니다. 바로 이와 같은 마귀의 미혹이, 유혹이 우리들에게 있으니 그 마귀의 유혹을 멀리하라는 겁니다. 그것을 쫓아서 살지 말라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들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죄와 멀어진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오늘도 우리의 삶이 세상과 전혀 구별되어 있지 않다면, 세상과 마귀의 미혹에 계속 노출되어 있다면, 그러면 당연히 우리들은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죄에 물들어서 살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들로 구별된 인생을 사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이 성탄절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자녀로 구별되어서 아기 예수님의 오심을 온전히 바라보며 성탄의 의미와 신앙을 붙들고 이 성탄절 보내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사도 요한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는 의와 사랑의 삶을 살아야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말씀 10절을 볼게요. 10절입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나나니 무릇 의를 행하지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여러분, 여기 보면 사도 요한이 의를 행하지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사람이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말을 뒤집어서 생각을 해보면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자녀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의를 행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형제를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이 사랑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의와 사랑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면 그 하나님의 사랑은 당연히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드러내야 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바로 이 하나님의 사랑에 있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이 어려움 가운데 있다면 그러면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으로 의를 행해야 하는 것이 우리들입니다. 또 우리 주변에 누군가 고통 가운데 있다면 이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 사람을 사랑하며 살아야 하는 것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여러분, 이 성탄절 아기 예수를 우리에게 보내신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다시 한번 생각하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크신 사랑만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여러분들, 하나님의 사랑으로 오늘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 성탄을 보내시는 여러분들 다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온전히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 이 성탄과 연말 모든 시간을 하나님과 함께 보내는 여러분들 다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이 이 성탄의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성탄의 기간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들로서 하나님 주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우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들로 소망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현실, 우리의 모습, 연약함, 부족함 모든 것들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개를 들어서 우리의 소망이 되시는, 결국에는 우리들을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주님과 함께 변화시키실 그 주님을 소망으로 바라보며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그리고 또한 우리들이 이 어두운 세상에서 주님의 자녀들로 구별되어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악한 마귀의 미혹, 유혹이 있지만 하나님 그것을 따라가는 삶이 아니라 그것을 거절하고 이 세상에서 거룩한 주의 자녀들로 빛으로서 드러나며 살아가는 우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의와 사랑을 행하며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어려운 세상에 우리들이 의를 이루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또한 어려운 이웃들 오늘도 이 성탄의 기간, 이 겨울 추운 이 계절을 보내며 우리 주변에 힘들고 어려운 이웃들에게 사랑을 베풀고 도우며 살아가는 그러한 주님의 자녀들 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